제천 갈까? 가볍다니까.
여보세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부천에서 제천 가는 거 팔 미터짜리요. 요거 짐.
예, 예.
그 큰 차 들어갈 수 있는데죠, 거기?
아, 길에서 실어요?
아, 길가에서 실는 거예요?
네, 아저씨 십일 톤짜리도 조금 아까 싣고 나갔어요.
아, 아, 그래요?
근데,
저 지금 여기 군포라서 넘어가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아, 네, 문자 주시겠어요? 그럼 바로 들어갈게요.
예, 예, 바로 가시는 겁니다.
네. 네. 짐이 진짜 없다. 길가에서 실는 거라는데 제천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자꾸 내려가야지. 빈차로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박스 팔레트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얼마 안 하니까 무게는. 일단 요거 싣고 갑시다. 아, 근데 좀 배고프다. 아, 배고프다. 이제 이렇게 찍으니까 저 시흥하늘역에서 제대로 찍히겠다, 그죠? 옛날에는 이제 여기다 붙이고 다녀가지고 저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었는데 제대로 안 나왔었거든요. 제대로 찍히겠네. 근데 여기도 먹을만 하더라고요. 주차할 데가 없어서 문제지.
약 오백 미터 앞 정지 불량 단속 구간입니다.
아, 배고파.
약 일 킬로미터 앞 고리분기점에서 일산, 시흥, 제이 경인고속도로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배고파. 배고파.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단속 구간입니다.
제천 가는 거 요거 상차하러 가는 기사거든요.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어디요?
제천.
네네네.
네, 제가 삼십 분 정도 뒤에 도착할 것 같아서 미리 전화 좀 드렸어요.
잠시 후 일 킬로미터 고정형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줄이 길구마이. 여기가 원미구인데 옛날에 원미동 사람들 나오는 배경이 여긴가? 여기 맞나요? 원미동? 그 원미동인가? 아, 신호마다 다 걸리네 이거. <laughs> 짜증나는 동네네. 야, 씨, 또 걸렸어, 또 걸렸어. 신호가 좀 이어지게 해놔야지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아, 어디요?
여보세요?
예, 사장님, 아까 전화드렸던 기사입니다.
네.
네, 제가 여기 도착했거든요. 대신오토카 그 맞은편 길.
편의점 앞에, 세븐일레븐 편의점 앞에 주차해 주신 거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지게차 이제 좀 있으면 나갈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 차도 실는 건가 모르겠네. 일단 문이나 따보겠습니다. 언제 오는겨? 언제 오는겨? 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차 앞으로 좀 더 뺄까요?
두 개 더 실나요? 상차 다 했거든요. 어, 골목길 정신없어가지고 빨리 나가야겠어. 일로 나갈 수 있을까?
전방에
아까 요거 상차 하면서 여기 편의점에서 먹을 것도 좀 사긴 했거든요. 가다가 먹어야지. 쉣. 꺾을 수 있을까? 아, 씨. 좁아. 아, 이쪽 못 꺾을 것 같은데? 일로 가야겠다. 오늘은 요거까지 하고서 이제 내려주고 퇴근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부지런히 달려서 제천까지 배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킬로미터 이상 직 약 일 킬로미터 터널 진입입니다. 주행차로를 유지하세요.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새롭지 않아요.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어허. 호두과자 사왔습니다. 출발해 볼까요? 그냥 호두과자 맛. 그 천안휴게소 호두과자, 거기는 호두가 알이 커가지고 맛있더라고요. 응. 거기 한번 천안 쪽 갈 일 있어가지고 한번 가다가 들려서 사 먹었는데 맛있더라. 옛날에 호두과자 별로 안 좋아했는데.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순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조그만큼 먹어 싶다.
카드를 추돌주의, 추돌주의.
주유소인가 세차장인가 지나가지고서 이제 이게 언덕배기 있는데 일 거거든요. 아마 여기 왼쪽 길로 지금 내비가 안내주는데 거기는 아마 사무, 거긴 사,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거기는 사무실이고 이쪽으로가 아마 공장일 거예요, 올라가는데. 그래가지고 이게 밖으로 올라갈 수 있으려나? 그때 돌릴 수 없어가지고 아마 들어갔다가 후진으로 해가지고 나왔던 것 같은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 밖으로 올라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일단 가보자. 가보자구. 세차장 사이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쉣. 뒤지기 좁네요. 나올 때도 문제인데 이거. 사장님! 지금 배터리 다 나가가지고 꺼졌거든요. 어쨌든 제 기억에 맞게 왔는데 일단 잠깐 기다리라 그래가지고서 잠깐 대기했다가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하차하는 장면을 못 찍겠는데 이거? 하차하고 나왔거든요. 아, 지금 이거 카메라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핸드폰을 찍고 있는데 배터리 조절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무사히 다 하차하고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laughs> 저기 위에서 저번에 내렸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 회사는 맞거든요. 제가 그 기억하는 그 회사는 맞는데 물건이 달라가지고 내리는 위치가 조금 달랐거든요. 그래서 맞은편 골목으로 와가지고서 무사히 하차했습니다. 집까지 살살 가볼게요.
어, 그래서 충전 많이 됐네. 집에 도착했고요. 오늘 운행한 거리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팔십칠에 오 점 일 연비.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요즘 좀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화물업계 여기 짐 올라오는 게 예전만큼 이렇게 없다고 제가 몇 번씩 계속 말씀드리는데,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언젠가 또 나아지겠죠, 이런 생각으로 그냥 저는 좀 버티고 있거든요. 같은 화물업계에서 지금 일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좀 힘들겠지만은 우리 좀만 버텨가지고서 경기가 좀 나아지기를 좀 기대를 하면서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Gotta find my way to you, even though you're next to.